하나, 둘, 셋. 한 발, 오, 안 잡고 좋아. 시작. 쭉 잡어. 하나, 둘, 셋. 꾹 눌러주세요. 턴. 얼굴은 안 나옵니다. 쭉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야, 반대로 가야지. 이쪽으로 가야지. 이쪽에서 시작해야지. 이렇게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했어야지. 준비. 시작. 쭉. 거기서 기다리고 그쪽에서 기다려. 하나, 둘, 셋, 쭉. 자, 다시 준비, 출발. 하나, 쭉. 출발.